샬롬, 사랑하는 은비네트 여러분, 벌써 9월이네요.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는 이 천고마비의 계절, 말씀 먹고 우리의 영도 살찌는 가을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들어간다. 에스겔서는 에스겔이 25살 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 포로 생활을 하다가 5년 뒤인 30살부터 지독하게 죄가 만연해 있고 철저하게 절망적인 시대의 예언 사역을 시작하는 예언이 가득한 성경입니다. 오늘 함께 볼 본문은 에스겔서 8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이때는 에스겔이 포로가 된 지 6년이 지났을 때예요. 그가 집에 앉아 있었는데 성령이 에스겔의 머리를 잡아 들어 올려서 어디론가 데려가서 환상을 보게 하십니다. 3절, 그때에 그 형상이 손처럼 생긴 것을 뻗쳐서 내 머리채를 잡았다. 하나님이 보이신 환상 속에서 주님의 영이 나를 들어서 하늘과 땅 사이로 올리셔서 나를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안뜰로 들어가는 북쪽 문 어귀에 내려놓으셨다. 그곳은 질투를 자극시키는 질투의 우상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다. 아멘. 그때 에스겔은 환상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뜰 안에서조차 자행되고 있는 우상숭배를 보게 됩니다. 질투를 자극시키는 질투의 우상이라고 하실 정도로 하나님은 우상을 싫어하시고 질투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에 우상을 가져다 놓고 절하고 우상을 경배하며 춤추는 이스라엘 백성과 유다 백성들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시고 멸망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상의 뜻은 1번 특정한 믿음이나 의미를 부여해서 나무, 돌, 쇠붙이, 흙 따위로 만든 형상이고요. 2번 신처럼 숭배의 대상이 되는 물건이나 사람이고요. 3번 하나님 이외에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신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모든 것들을 질투하십니다. 십계명 제2계명에도 나와 있죠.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엥? 하나님이 질투를 하신다고요? 라고 하면 부정적인 어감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사랑과 질투는 동전의 양면과 같고 손바닥과 손등처럼 하나로 묶여져 있습니다. 동전에 한쪽만 있고 한쪽이 없다면 그것은 화폐가 아니고 바닥만 있고 손등은 없는 손이 없듯이 사랑의 하나님은 반드시 질투의 하나님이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줄 만큼 깊고 큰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은 우리가 다 알 수 없을 만큼 아주 크고 깊습니다. 완전한 사랑이며 거룩한 사랑입니다. 동시에 주님의 질투 역시 사랑과 비례합니다. 너는 나를 도장같이 네 마음에 새기고 도장같이 네 팔에 새기라. 이는 사랑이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가 무덤같이 잔인하기 때문이니 그 숯은 극히 맹렬한 불꽃을 가진 불붙은 숯이니라. 아가서 말씀. 아멘.
주님의 사랑은 크고도 강렬하듯이 질투의 불꽃 역시 맹렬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와 동일하게 하나님은 질투이십니다. 여러분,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가 있는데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러 간다는 걸 눈뜨고 내버려둘 아내가 있을까요? 마음에 상처도 입고 질투하겠지만 그 아내는 남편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남편을 다시 찾아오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떠오른 찬양이 한 곡 있습니다. 바로 Reckless Love인데요. 다들 들어보셨죠? 무모한 사랑이라고도 하는 제목의 찬양입니다. 제가 가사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말을 하기도 전에 주님은 나를 위해 노래를 불러주셨습니다. 주님은 내게 너무나 선하신 분입니다. 내가 숨을 쉬기도 전에 주님은 내게 당신의 생명을 불어넣으셨죠. 주님은 내게 너무 친절하신 분이십니다. 오, 벅차오르는 끝이 없는 하나님의 무모한 사랑. 99마리의 양을 뒤로 하신 채 나를 쫓아와 찾으시고 찾을 때까지 싸우십니다. 나는 그 사랑을 받을 수 없어요. 나는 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그럼에도 여전히 당신의 몸을 우리에게 내어주시네요. 내가 주님의 적이었을 때에도 여전히 주님의 사랑은 나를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내게 너무나 선하십니다. 내 스스로 가치 없다고 느낄 때 주님은 날 위해 모든 것을 지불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내게 너무나 친절하십니다. 주님이 나를 찾기 위해서 밝히지 않으실 어둠은 없고 오르지 못할 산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모하지 않으시지만 여러분, 그 사랑은 너무나 무모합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99마리의 양을 뒤로 하시고 한 마리였던 우리를 찾기 위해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에스겔에게 예루살렘 성전에서 자행되던 우상숭배를 환상을 통해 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에스겔 선지자에게 에스겔아, 이걸 좀 봐라. 내가 사랑하는 나의 백성이 지금 이렇게 죄를 짓고 있다. 너무 질투가 난다. 너가 가서 제발 나의 마음을 전해라 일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이번 한 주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모든 내가 사랑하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우상과 모든 것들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친밀해지며 그 사랑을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은비네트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